使愚蒙人灵巧，使年轻人有知识，有智谋。智慧人听见，增长学问；聪明人得着智谋，明白箴言和譬喻，懂得智慧人的言辞和谜语。敬畏耶和华是知识的开端，愚妄人藐视智慧和训诲。使愚蒙人灵巧，使年轻人有知识，有智谋。智慧人听见，增长学问；聪明人得着智谋，明白箴言和譬喻，懂得智慧人的言辞和谜语。敬畏耶和华是知识的开端，愚妄人藐视智慧和训诲。
잠언 사장을 분석합니다. 어, 잠언 사장은 이렇게 됐습니다. 使愚蒙人愚蒙人灵巧，使年轻人有知识有智谋. 한글 독음으로는 사우몽인 영교, 사년경인 유지식, 유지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을 하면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주기 위함이다. 이 구절은 잠언의 교육적 목적을 강조합니다. 경험이 부족하고 분별력이 없는 젊은이나 어리석은 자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 주, 가르쳐 지혜와 슬기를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단어를 보겠습니다. 단어는 使, 하게 하다, 시키다, make, cause이고요. 我蒙, 여몽, 어리석고 무지한, 순진한, 人, 사람, 灵巧, 灵巧, 영리하고 재주 있는, 영교, 영교라고 지혜로운 뜻입니다. 年轻,年轻, 젊은, 有, 있다, 知识, 지식, 智谋, 智谋, 지혜로운 꾀, 지략, 분별력 이런 뜻입니다. 잠언 일 장 오 절을 분석하겠습니다. 중국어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智慧人听见，增长学问，聪明人得智谋. 한글 독음으로는 지혜인 청견, 중장학문, 총명인 득착지모. 해석을 하면 지혜인 천경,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문이 더할 것이다. 증장학문, 학문이 더할 것이요. 총명인 득착지모, 명철한 자는 지모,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의 가르침이 이미 지혜로운 자에게도 유익하며 그들이 지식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명철한 자들에게는 더더욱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지혜는 결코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지혜는 지회, 칭지엔, 듣다, 듣, 듣고 알다, 증장, 증가시키다, 学学问学问 학문, 지식을 말하고요. 聪明 총명한, 得彻得彻 얻다, 획득하다입니다. 육 절 분석하겠습니다. 明白箴言和譬喻懂得智慧人的词语密友密密友 한글 독음으로는 명백, 잠언화 비유, 동독, 지혜인 적, 언사화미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분석하면 잠언과 비유, 비유 지혜 있는 자의 말씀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구절은 잠언의 다양한 표현 방식, 즉 일반적인 잠언, 비유적인 이야기, 그리고 심지어 수수께끼와 같은 난해한 표현들까지 모두 이해하고 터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지혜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 깊이 있는 통찰력을 필요로 함을 의미합니다. 단어로는 明白, 명백, 명확히 알다, 이해하다, 箴言, 잠언, 和, 그리고 비유, 譬喻, 비유, 懂得, 懂得, 이해하다, 깨달다, 的의, 的의, of이죠. 言辞, 言辞, 언사, 말, 언변, 言辞. 다음에 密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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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께끼, 어려운 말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분석하겠습니다. 중국어 구절은 敬畏耶和华是知识的开端，愚蒙人藐视智慧和训诲 이렇게 됩니다. 독음으로는 경외 여호와, 시 지식적 계단, 우망인 멸시 지혜와 훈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경외 여호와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知识的开端. 지식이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우망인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멸시 지혜와 훈회 이렇게 됩니다. 이 구절은 잠언의 핵심 주자, 주제라고 합니다. 전체 핵심 주제이자 모제 주제의 기, 지혜의 기초를 제시한다. 참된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되며 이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 얻어지는 영적인 통찰력과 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들은 이 귀한 지식과 지혜와 훈계를 업신여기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어를 살펴보면 敬畏 경외, 耶和华 여호와, 是 是이다, 开端 시작, 출발점, 开端 열다, 단을 열다 이런 말이고요. 我盲 요왕, 요왕, 요왕 어리석고 망령된, 藐视 藐视 멸시, 경멸하다, 训诲, 训诲, 훈계, 교훈을 이야기합니다. 음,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내용을 이렇게 요약해보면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성경적 배경은 잠언은 지혜 문학에 속하고 주로 젊은 세대에게 삶과 지혜와 도덕적 가르침을 전달하기 위해 기록되었고요. 솔로몬 왕의 지혜를 기반으로 여러 저작자들이 참여하여 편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혜, 잠언의 지혜는 단순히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뿌리를 둔 경건한 삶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지혜는 올바른 판단력, 분별력, 그리고 도덕적 행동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리스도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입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지혜로 묘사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하듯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참된 지혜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지식 전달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의 지혜를 가르치고 몸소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분은 지혜의 말씀 그 자체이시며 그분을 통해 우리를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언의 가르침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며 그분 안에서 모든 지혜와 지식이 온전히 발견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